제가 아까 오다가 지갑을 주웠어요. 그래서 이거 무료 나눔 할 거거든요.
안녕.
아, 시작된 거야 이제 또? 우리의 이틀간 영상을.
이틀 말고 하루 반? 육회 먹고 싶다.
아, 육회 포장할 때가
홍대 가면 안 되지.
안 되죠. 너무 멀어요. 홍대 갈까? 그냥 육회 먹고 싶긴 한데.
홍대 가면 비엔나 커피 있어.
아, 나 배고프다고. <laughs> 힘들다고요 저.
나도 힘들어.
아, 5시까지 잤어요 얘는.
일단 갑시다.
가면
육회 사러 고고싱.
아, 기름 넣어줘요?
고고싱. 그만 들어봐.
아니, 카메라 본 거예요. 여기 저기 석회암 나올까봐. 와인에 육회 잘 어울리나?
<laughs>
아, 되는구나. 썸블리가 육회를 사러 들어갔어요. 육회집은 여기 육회로라는 곳인데 나중에 여기 한번 기회 되면 와보세요. 육회 진짜 맛있어요 여기. 짜자잔, 오늘은 내가 찍기로 했어요. 결제하고 있어요. 아, 근데 육회 챙겼니? 육회 안 챙겼잖아. 네. 역시 꼼꼼해가지고. 침대가 엄청 좋대. 아, 진짜로? 아, 이게 되게 고가래. 확인.
확인해보자.
아, 그래, 그렇지. 확인해야지. 빨리 확인하고 싶네.
오, 인테리어가 이쁘네? 이렇게 생겼어. 어때? 비싼 거 같아?
아, 이거 혼자는 확인하기 좀 그럴 것 같고요.
여기 화장실. 오, 록 식당이 있네요.
빨리.
밥 먹자. 배고파.
네, 배고파요. 저도 작아서. 내일 저도 이렇게 조촐하게.
전혀 조촐하지 않은데?
아, 그런가요?
여기 육회 진짜 맛있어요.
제 컵이 바뀐 것 같은데, 여자께 이거 같은데. 아, 너 육회 먹는다면서 왜 라면 먹어?
먹을 거야.
아니, 야, 너 마음에도 없었잖아. 내가 산 거잖아 이거. 아, 그만 먹어요. 내가 먹으려고 산 거야. 밥 안 먹어가지고. 아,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 그 여자친구인데 몸이 안 돼.
미안. 역시 이 시간에 먹는 라면 진짜 맛있어.
<laughs> 뱉어요. 밥 먹어 그래도 좀. 먹어 밥. 밥 먹으라니까? 많이 먹어. 밥 많이 먹어. 아, 진짜 나 좀 먹자고.
지금 당장 또 뭘 할 수
아, 다 먹었어. 아.
복서예요?
한글이 먹어.
진짜 헝그리하네요.
<laughs> 죽 먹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딜 가나요?
이마트에 들렸다 이제 출발합니다. 근데 어제 밤잠을 설친 것 같아. 왜 이렇게 피곤하지?
술을 많이 먹어서.
이제 저기 가평 W 지우리조트.
갑니다.
아, 노트북 챙기라니까 진짜. 노트북 챙겨서 거기서 빔 프로젝트로 영화 볼 수 있는데 얘가 안 챙겼어. 그래서 어쨌든 얘가 안 챙겼어요.
아무튼 장 보러 가요.
Hi.
과일도 하나 살까?
아니, 안 먹을 거잖아 분명히.
청포도 하나 사자. 조그만한 거.
몇 원이지? 비싸면 안 돼서. 확실히 먹을 거예요? 관자, 내가 좋아하는 건데. 이거 되게 비싼데요, 관자가. 이거 7,400원 주고 노량진 수산시장 가면 이거 한 3배 줘요.
해물모도 괜찮네. 두 개 살까?
아니, 하나만 사요.
아, 불고기 사야 돼요.
이거 아니에요?
아, 맞네.
이거 맛있겠다. 어떻게 말 잘 들어요 오늘?
아, 뭔가 되게 푸짐해졌다.
아, 이말 이런다니까.
계산하자.
아니,
어디라고?
남이섬이요?
남이가 있는 섬?
남이가 있는 섬이 남이섬.
남이섬.
제가 아까 오다가 지갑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거 무료 나눔 할 거거든요. 지갑하고 지갑 안에 든 현금까지 무료 나눔 해드립니다, 제가.
지우리조트. 저희 집을 소개합니다. 좋다.
오, 빔 프로젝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와 함께 요리를 하실 거예요. 칼이 상당히 잘 드네.
아, 저기 수영 씨 죄송해요. 이때까지 촬영 대기로 계속 찍고 있었어요. 윤식당에서 나온 불고기 만들어준다고 저기 기름을 적절히 조화를 해서 냄비를 태워 먹었어요. 평상시 요리는 자주 하시나요?
아, 저는 그냥 만지면 됩니다.
아, 만지면 돼요? 된대요, 냄비가 많이 됐어요. 지금 저희가 먹는 이 음식에는 이것저것 많이 들어갔어요. 파하고 당근하고 그리고 양파하고 고기밖에 안 들어갔구나.
양파.
그리고 뭐 썸블리 씨가 계속 얼굴도 만지고.
그치?
이게 불고기인데, 아, 기름 좀 그만 써주세요. 아, 이거 완전 중화요리 아니에요, 이거? 아, 망했어, 오늘도. 아. 이거 무슨 소스죠?
맛없었어요.
아, 마더 소스. 더 넣으세요. 이거 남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 그렇네요.
네, 생각하세요. 저희가 원래 오늘 점심하고 저녁까지 찍으려고 그랬는데 저녁은 저희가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치킨 한 번쯤은 다 먹어봤으니까.
불고기가 지금 일단 색깔은 불고기가 됐는데 위생 좋아요. 물거지.
필요했어.
아, 그랬어요? 가보세요. 네, 낫또. 저는 이거 없으면 밥 거의 잘 안 먹어서 낫또.
짜라짜잔.
쌈장을 안 갖고 와서 쌈장을 사러 갔는데 사장님이 그냥 주셨어요. 쌈장을. 좀 없어졌나 그래서 낫또.
맛있어.
맛있나?
크게 말해야지.
맛있어요.
요리 못하시는 분들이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남자친구 떼줄 수 있는 요리예요.
그래서 저도 먹지 않아요.
열심히 하는 중.
뭐야? 대체 왜?
볼 수 있는 건가요?
근데 왜 사파리만 나와?
성공.
정인국 법무관한테 듣기로는 F9 이야기.
씻어야 되나?
씻은 거예요?
안 돼.
아, 그럴 거면 그냥 안 씻고 그냥 넣는 게 낫지 않아요?
되게 많이 들어있네?
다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넣는지 알아요?
700g.
눈대중 넣는 거예요? 아, 여러분 죄송한데 저는 영상을 그냥 빨리 찍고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컵라면 사러. 오, 깔끔합니다.
제가 이런 여자예요, 여러분. 한번 하면 한다는 여자.
듣고 안 할게요.
감추세요.
오, 맞죠?
오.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완성했습니다. 시식해보세요. 평 좀 말해주세요. 어때요? 이런가 본데.
괜찮은데요?
나쁘지 않은데?
그러니까요.
어때?
아직 안 먹어봤어. 잠깐만. 이거 맛있어.
아버지. 짜란. 얘를 해줄 거랍니다. 귀엽죠?
여러분 아침이에요. 저희는 이젠 떠납니다. 오늘은 날씨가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구름이 잔뜩 끼어 있습니다. 남자친구가 지금 아파가지고 해롱해롱해요. 여러분, 지금 저희는 아침을 먹으러 갑니다. 뭐 먹으러 가나요?
곰탕 먹으러 갑니다. 곰탕. 맛집을 발견했어요. 아직 먹어보진 않았는데 <laughs> 큰길 이 아우라가
곰탕 스멜.
이거 뭘까요?
이거랑 두 개
아, 이거 가격이 좀 올랐네. 어제 갔다 와서 가격이 달라서 무릎도가니탕이 11,000원이라서 무릎도가니탕 혼내주려고 그랬는데
아, 3,000원 비싸서 안 시킨 거야?
사치 아껴야 되죠, 형보다.
야무진 손놀림.
여자 사이즈에 맞게끔. 제가 개발한 특제 소스예요.
오,
특제 소스.
이게 곰탕이고 저게
정말 맛있겠다 이거.
아, 나 하나만 줘. 맛있겠다.
특제 소스, 제가 개발한 특제 소스 이렇게 이용해서 파를 좀 첨가해서
맛있어?
맛있었어요. 저희와
나도. 맛있어. 좀 진하다.
다 먹었어. 없어 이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어떻게 엄청 진해 국물이. 맛있다.
나중에 한번 오시면, 아 근데 여기 정보가 어디냐면은,
아까 영상을 찍었어.
아, 알고 부르시는 거예요?
얘네가 원조가 아니야.
알겠습니다.
원조. 허가? 전원책. 너 내가 듣는 노래 피하는 거지 지금?
<laughs> 아니야.
아마 오키도키 이거 들어. <laughs> 이거 알아 이거. 이거 거기 나왔었어.
영어니까 당연히 제일 좋아요.
나연아. 베이비.
아,
제목 맞아?
저질이다 너.
걔 다비치.
그치.
맞췄잖아.
아, 그렇게 맞추면 뭘 못 맞추냐. 그냥 들어. 하지마 이제. 꺼 이거. 여러분 안녕.
사랑과 전쟁. 맞지? 맞는 것 같은데.
아, 끄라고. 안녕.
사랑과 전쟁 맞지? 맞지?
카드 3성씩 안 돼.
501번 고객님.
저희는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
영화 어땠나요?
블랙팬서. 저는 되게 좋아해요, 마블 영화.
저도 뭐.
그리고 이번에는 아이언맨 수트보다 훨씬 센 것 같아요.
진단을 완료하였습니다.
잤어, 잤어, 잤어. 하루 종일. 영화관에서 코 골면서 잘 자더라고요. 누가.
나 코 골았어?
아, 옆에서 엄청 골더라고요, 코를.
진짜로?
다 사람이 없기망정이지 많았으면 제가 진짜 혼자 나갔을 거예요. 아무튼 저희는 이태원에 갑니다.
이태원 말고 갈 데 없잖아요.
놀 데가 없어서 놀 데 추천 좀 해주세요.
네.
아무튼 이태원 맛집 찾아봅시다. 사람이 엄청 많다.
저도 지금 가방을 항상 갖고 다니는
이거 되게 맛있게 생겼다.
뭐가?
무슨 뺀 거 맞나?
없네. 안 들어갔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좁아.
밥 먹고 집에 들어왔는데 제가 왜 영상을 찍냐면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해서 앞전에 남자친구랑 메이크업 해준 영상에 <clears throat> 너무 많이 댓글 달아주셔서 남자친구가 계속 계속 실시간으로 새로 고침하면서 보는 거예요. 반응이 너무너무 재밌었나 봐요. 조금 메시지를 남겨봅니다. 네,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해요. 남자친구 너무너무 좋아해서 둘이 더 감정이 커진 느낌? <laughs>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